랄랄라. 역시 바깥놀이는 언제나 해도 너무너무 즐거워.
얘들아, 손 씻고 점심 먹으러 가자.
네. 아, 그런데 손 씻기 귀찮은데 그냥 먹으면 안 되나? 선생님 몰래 손 씻는 척 해야지.
노라야, 바깥놀이 후에 손을 씻었니?
아, 선생님. 제 손을 봐요. 세균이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노라야, 눈에 세균이 보이지 않아도 바깥에 다녀온 후에는 우리 손에 수많은 세균이 있단다.
그럼 손을 씻는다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 없어지는 걸 어떻게 알아요? 제 손은 손 씻기 전이나 후나 깨끗해 보이는걸요?
그럼 우리 같이 손 씻기를 통해 알아볼까?
네!
친구들도 노라처럼 바깥놀이를 한 후 손을 씻지 않은 적이 있나요? 손 씻기를 하면 세균이 없어진다는 걸 실험을 통해 선생님과 함께 알아볼까요? 우리 함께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도화지 한 장, 가위, 색칠 도구, 물이 담긴 투명 그릇, 후추, 손세정제가 필요해요. 우리 함께 시작해볼까요? 도화지 위에 내 손을 올리고 매직으로 손 모양을 따라 그려요. 그리고 자유롭게 꾸며주세요. 노라처럼 즐겁게 바깥놀이를 한 후에는 어떤 세균들이 우리 손에 있을까요? 상상해보며 세균을 그리고 잘라주세요. 잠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세균은 꼭 흰 종이가 아니더라도 투명 종이와 호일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요. 손그림이 그려진 도화지 위에 물이 담긴 그릇을 올려주세요. 물 위에 후추를 톡톡톡 뿌려주세요. 아참! 오늘 후추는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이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친구들이 그린 세균을 올려주세요. 잠깐! 후추를 뿌릴 때 적당히 뿌려요. 세균이 너무 많아진다면 달아날 공간이 없을 것 같아요. 먼저 세균이 가득한 그릇 안에 씻지 않은 손가락을 넣어볼까요?
어떻게 되었나요? 어머, 세균들이 아직 우리의 손에 붙어 있네요. 그럼 무엇이 필요할까요? 아하! 손세정제가 필요하겠네요. 짜잔! 이제는 손에 거품을 묻히고 그릇 안에 넣어보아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우와, 어떻게 되었나요? 물에 가득했던 세균들이 손세정제를 피해 달아나네요. 이렇게 손세정제는 우리 손의 세균을 없애준답니다.
이야, 정말 신기해. 손을 씻었더니 세균들이 다 달아난 것만 같아. 친구들아, 우리 앞으로도 세균들이 다 달아나 버리게 꼭 손을 씻자. 아이, 배고파. 선생님, 얼른 맛있는 점심 먹으러 가요. 얘들아, 안녕.